문재인 후보와 격차를 좁히는데 좀 버거워하고 있는 안철수 후보의 선택 등도 좀 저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안철수, 홍준표, 유승민 후보 단일화 문제를 놓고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안철수 후보가 크게 앞선다라는 지표도 나왔습니다. 최석호 기자, 이 조사 내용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일단 보시면요. 그 세 명이 후보 단일화를 하면 누가 가장 단일 후보로 좋을 것이냐라는 부분에서 안철수 후보가 삼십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유승민 후보가 십칠 점 육 퍼센트, 홍준표 후보는 십칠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특징을 두 가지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안철수 후보가 양강 구도를 이뤘던 안철수 후보가 여전히 문재인 후보와 그래도 양강 구도를 유지하고 있다. 이러한 분석과 함께 두 번째는 현재 홍준표 후보가 보수층 결집을 하는 것으로 이 위권으로 빠르게 치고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재인 후보 지지자들이 이런 보수층 결집을 조금은 신경 써서 역선택을 했다. 이러한 분석, 두 가지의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정작 당사자들은 계속 단일화를 거부하는 듯한, 단일화는 없다라고 선을 긋는 듯한 모습인데요. 이현수 기자, 계속 우리가 단일화, 단일화 얘기를 하고 이게 화제가 되고 있지만 단일화 가능성이 있습니까?
네, 뭐 안철수 후보가 영입했던 김종인 전 대표가 이제 삼자 단일화에 대해서 정치는 가능성의 예술이라면서 뭐 약간 여지를 주는 듯한 발언도 했는데요. 그러나 정작 후보인 안철수 후보는 홍준표 후보 측 자유한국당과 함께 공동정부나 협치하는 것에 대해서도 사실 난색을 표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막판에 뭐 오늘 같은 경우 바른정당의 탈당파 의원들이 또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들까지 뭐 대선 전날까지 아니 그 당일까지도 사실 여러 가지 상황이 벌어질 것 같은데요. 그래서 뭐 저희가 단일화가 있다 없다라고 달, 잘라 말할 수는 없지만 현 상황에서 봤을 땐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당사자인 안철수 후보는 도리어 거래 유세, 거리 유세에 집중하는 모양새인 것 같아요. 근데 지난 주말에 자신을 패러디한 배우와 만남을 가져서 화제가 됐는데요. 그 현장 잠시 보시겠습니다. 자, 강병규 기자, 지난주에는 문재수 후보와 만난 문재인 후보가 인상적이었는데 오늘은 안철수 후보와 만난 안철수 후보 영상이에요. 그런데 단 이 분밖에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하는데 무슨 이유가 있었나요?
예, 뭐 일단 어제 만남은 부천 남부역에서 만남을 가졌는데 이것도 역시 문재인 후보 그 케이스처럼 안철수 후보를 또 이천십이 년 대선 당시부터 해당 프로그램이 예, 같이 어, 섭외를 진행을 했던 겁니다. 뭐 아무래도 유세라든지 일정이 좀 긴박해서 많은 일정, 많은 시간을 소화하지 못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뭐 같이 브이포즈, 저렇게 브이포즈를 취하고 서로 웃으면서 인사를 하면서 화기애애한 시간을 가졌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유승민 후보는요, 예, 본인과 똑같은, 본인과 닮은 그 유목민이라는 그런 캐릭터와 함께, 그 배우와 함께 만나서 예, 똑같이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네, 안철수 후보 오늘은 또 국민 만 명으로 구성된 온국민 멘토단을 공식 출범시키며 소통 정치에 나섰는데요. 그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이분들 모두가 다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편견에 맞서 싸운 경험이 있는 분들입니다. 그 공통점을 가진 분들이 이제 모였습니다. 사실 너무 배울 점이 많은 분들이어서 제가 좀 놀랐습니다. 또 얼마나 또 더 많은 새로운 멘토분들 만나뵐 수 있을지 어, 가슴 설렙니다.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대한민국 위기 극복하고 미래 열겠다는 약속, 각오 이 자리에서 드리겠습니다.
자, 이현수 기자, 국민 멘토, 온국민 멘토단, 멘토단, 이 좀 귀에 익은 얘기예요.
네. 네. 이것이죠.
네, 어떤 단체입니까?
네. 네, 안철수 후보가 이제 사실상 이번에 뭐 선거를 앞두고 마지막 주 일정을 시작하는 건데요. 예전에 안철수 후보를 생각하게 하는, 처음에 나왔던, 처음에 안풍이 불었던 당시의 안철수를 생각하게 하는 일정들을 많이 잡았습니다. 특히 소통과 멘토, 그리고 이제 청년들을 만나는 일정들이 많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요. 온국민 멘토단과 만났고, 예전에 이제 청춘 멘토 콘서트를 할 때 같은 양상으로 자리에 앉아서 좀 예전에 안철수 다음을 회복하려는, 그리고 다시 안풍이 불게 하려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일까요? 좀 그런 멘토단을 함께 구성하고 또 다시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직속 기구로까지 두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일정을 이어갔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저희가 안철수 후보가 유독 요즘 거리 유세에 집중을 하고 있다 설명드렸는데 오늘 근로자의 날을 맞아서 전태일 열사 동상 앞을 방문하려다가 무산이 됐습니다. 강병규 기자, 민주노총 소속 조합원들한테 가로막혔다는 얘기가 있는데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네. 네, 오늘 오전 열한 시였죠. 청계천에 있는 전태일 동상 앞에서 열린 지금 보시는 그런 현장인데요. 안철수 후보가 원래 당시 저기를 방문해서 노동 현안에 대해서 발표를 하고 유세를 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민주노총 소속 쉰여 명이 저렇게 어, 우선 안철수 후보의 방문을 좀 거부를 한 건데요. 이것에 대해서 그 차헌호 공동투쟁위 공동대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안철수가 안철수 후보가 광화문에서도 두 번 유세를 했는데 그 옆에서 고공단식을 하, 농성을 하고 있던 우리와 한 번도 얘기를 한 적이 없다라고 밝혔는데요. 이것을 이 전태일 열사를 그 자신의 정치적인 것에 이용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해석을 내놓았던 겁니다. 결국 안철수 후보는 당사로 옮겨서 노동 현안에 대한 발표를 이어갔고요. 이 민주노총의 이런 뜻을 잘 받아들이겠다라고도 설명했습니다.
자, 그런데 대선 후보가 팔 일 앞두고서 저 대선 일정을 수행하는 건데 저렇게 막히었다고 안 가고 하는 모습도 좀 이례적인 것 같아요.
네.
뭔가 이유가 있었죠? 일정을 취소했던 이유는.
예, 그렇습니다. 당시 민주노총 신여 명이 먼저 집, 당시에 집회 신고를 좀 그 당시에 했었거든요. 때문에 또 그리고 오늘이 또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근로자 단체와 어떤 충돌을 좀 일으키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거기가 또 장소가 굉장히 협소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장소도 좁고 어떤 것을 발표하기에 사실 많은 취재진들이 또 몰리는 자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소가 좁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내린 것 같습니다.
네, 저 어찌됐든 안철수 후보 지금 안팎으로 열심히 뛰려는 모습도 보이고 또 중간에 저는 해프닝도 벌어지는 것 같은데요. 핵심은 이걸 것 같습니다. 승부수였죠. 김종인 전 대표를 영입해서 개혁 공동 정부론을 탄력을 받게끔 하겠다. 이 구상이었는데, 그런데 문제는 안철수, 김종인 두 사람 사이에도 견해차가 있다는 것 같은데요. 그 두 사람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모든 정파가 어울리는 그런 정파, 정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디를 특별하게 배제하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제가 후보 사퇴 요구를 했습니다. 국정의 파트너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최석호 기자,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후보 단일화가 결국은 문제네요. 그중에서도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와 손을 잡을 것이냐 말 것이냐. 두 사람 이야기가 틀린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일단 잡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여기에서 중요한 점이 개혁 공동정부위원장을 제안한 것을, 안철수 후보가 제안한 것을 김종인 전 대표가 일단은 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홍준표 후보와의 어떤 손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그 이유는 홍준표 후보 또한 박근혜 정부에서 핍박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날 안철수 후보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홍준표 후보는 국정의 파트너가 절대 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후보와 그다음에 공동정부 추진위원장이 다른 소리를 낸 겁니다. 그것을 두고 서둘러 김 전 대표를 영입해 놓고는 제대로 어떻게 불협화음을 벌써부터 내고 있다. 이러한 준비가 없었기 때문 아니냐. 이러한 비판도 나오는데 그것에 대해서
예, 박지원, <clears throat> 박지원 대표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부부도, <clears throat> 부부도 의견이 다를 수 있다. 어떤 경우에도 안철수 후보와 김종인 전 대표 사이에 삐걱거린 게 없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재차 이것에 대해서 다시 설명하는 모양새입니다. 오늘 라디오, 아침 라디오에서는요. 이 홍준표 후보는 박근혜 정부와 이명박 정부의 를 잇는 세력 아니냐. 그렇다면 청산 대상이다라고 하면서 안철수 후보의 그런 뜻을, 그런 뜻에 맞춰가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기, 보였습니다. 부랴부랴 수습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를 놓고 단일화를 견주고 서로 생각이 다른 안철수 후보와 문종인 전, 김종인 전 대표. 둘 다 생각하는 바가 있을 텐데, 유불리가 있을 텐데, 이현수 기자, 두 사람의 속내를 한번 딱 짚어봐 주실래요?
네. <laughs> 뭐 그냥 봤을 때는 사실 정치적인 전략에서 역할 분담일 수도 있습니다. 전략적으로 이제 모호성을 유지하는 거죠. 후보는 후보의 길을 가되 그 옆에서는 이제 뭔가 확장할 수 있음을, 외연을 더 넓힐 수 있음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삐걱거림으로 보이고 계속 지속되고 갈등이 좀 벌어진다면 오히려 더 해가 되겠죠. 네, 지금 보수층을 함께 안고 갈 것이냐 또는 이제 안철수 후보처럼 국정의 파트너로 볼 수 없다라면 선을 긋고 갈 것이냐는 사실 선택의 문제지만 이게 한국당과 홍준표 후보를 안는다고 해서 보수층이 모두 다 올 것이냐, 또 보수층이 온다고 해서 기존 지지층에 그럼 계속 유지가 될 것이냐라는 부분이 좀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안철수 후보와 김종인 전 대표가 지금 뭐 역할 분담을 하고 있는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사실상 조금 좁혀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최석호 기자. 그럼 안철수 후보가 빠지고 나서 홍준표, 유승민 후보를 놓고 단일화를 가정에서 여론조사를 한 결과도 나왔잖아요. 그 결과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그렇습니다. 약간은 지지율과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유승민 후보가 홍준표 후보에 비해서 두 배 가까이 높은 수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역선택을 잠깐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그 여론조사는 보수층만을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진보 그리고 중도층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문재인 그리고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는 세, 그 지지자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여론조사는 당연히 역선택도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최석호 기자, 그렇게 단정적으로 역선택 가능성만 언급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다른 사람들, 다른 후보를 지지하는 지지자들도 있다고 하지만 일반적인 국민들을 상대로 해서 표본을 추출해서 한 여론조사이기 때문에 대중적인 바램이나 선호도 측면에서는 유승민 후보가 더 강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도 있지 않습니까?
아, 예, 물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왜 그러냐면 보수층 결집이라는 데 있어서 약간은 그러한 역선택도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우리 최석호 기자가 굉장히 전략적으로 또 전문적으로 해석을 해드리는데 유승민 후보 본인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뭐 홍준표 후보는 너무나 결, 결격 사항이 많아서 저는 어, 보수 유권자들께서 홍 후보로는 도저히 보수의 품격을 유지할 수도 없고 그 보수 대표라고 부끄러워서 내놓을 수가 없을 거다.
네, 유승민 후보 결국은 보수의 적자는 본인 유승민 혼자뿐이다라고 주장을 한 건데요. 최석호 기자. 근데 유승민 후보한테도 돌발 변수가 생겼죠. 약간 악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내용입니까?
예, 그러게요. 지지율, 뭐, 지지율 답보 상태에 이어서 또다시 돌발 변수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 뭐냐면, 안종범 전 수석, 지금은 구치소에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 당시 경제수석으로 발탁이 된 후에 이 유승민 후보가 일 년여 동안 안종범 수석에게 공공기관 그리고 금융기관 대표 혹은 감사로 티케이 소속, 티케이 선후배들을 앉혀달라고 부탁을 했다는 겁니다. 즉, 인사청탁을 했다는 것인데요. 사실 유 후보하고 안종범 전 수석은 대구, 대구 동향이고 미국 위스, 위스콘신 대학교 대학원 동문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이게 진짜가 아닐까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그것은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떠, 어떻게 잠시 후에 말씀드려야 되는 거예요? 최석호 기자가 그렇게 돌려버린다면 이현수 기자.
네.
이 사정 잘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이현수 기자 뭐 청와대도 출입을 했었으니까 저 둘 사이에 청탁이 있었던, 있었다고 보는 건가요, 검찰이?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오늘 뭐 오전에 한 언론사에서 보도가 나온 내용이고요. 그 언론사에서 보도를 하면서 출처는 이제 최근까지 최순실 국정농단 게이트를 조사했던 특검과 이제 검찰 쪽에서 이런 조사를, 최순실 관련 조사를 하고 안종범 전 수석에 대한 조사를 하면서 이런 정황이 파악됐다라는 내용이 좀 뒤늦게 알려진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뭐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 이제 경북고 후배 A씨에 대해서 뭐 대우증권이나 서울보증보험 사장에 대한 뭐 자리를 문의를 했고 안 전 수석에게, 그러나 그게 결과적으로 되진 않았지만 거듭된 요청에 중소기업청 산하 금융기관의 사장이 됐다라는 게 이제 오늘 보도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유 후보는 강력하게 사실이 아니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강력하게 반발하는 유승민 후보의 오늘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불법 인사청탁이라는 그런 기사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청와대가 늘 어, 인사를 함에 있어서 미리 내정을 해가지고 낙하산식으로 하기 때문에 다른 응모자들의 경우에는 어, 괜히 응모했다가 망신만 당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제가 내정된 사람이 있는지 어, 알아봤을 뿐입니다. 어, 대통령 선거를 팔 일 앞두고 어, 검찰이 이렇게 떳떳하지 못하게 어, 정치 공작을 하는 거 아닌가, 어, 저는 굉장히 분노합니다.
자, 유승민 후보 정치 공작 냄새가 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더더군다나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 국정농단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이 전부 다 수사 결과까지 발표를 하고 이미 기소까지 다 마친 상황에서 선거를, 대선을 팔 일 앞두고 이런 의혹이 언론을 통해서 제기된 데에 문제점을 찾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현수 기자, 검찰이 왜 이렇게 나섰다고 생각을 하는 건가요?
네.
유승민 후보 측에서.
뭐 유승민 후보 측에서는 당연히 대선을 또 게다가 팔 일 정도밖에 남겨두지 않은 상황에서 이미 기소가 된 사건에 대해서 그 내부 내용이 뒤늦게 언론을 통해서 공개를 된 데에 대해서 좀 공작 냄새가 난다, 좀 부당하다라는 입장입니다. 뭔가 문제가 있으면 수사를 하면 되지 왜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 흘리고 또 동시에 본인은 이제 청탁을 한 것이 아니라 내정자가 있는지를 알아봤을 뿐인데 이를 언론에 흘려서 보도 먼저, 보도가 먼저 나오게 하는 것 자체가 좀 따로 숨겨둔 의도가 있는 게 아니냐라고 의심을 하는 거고요. 뭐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의 뭐 대표 시절 비서실장 출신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과도 사실 떼놓을 수 없는 후보이기도 한데 그런 부분들이 끝까지 이제 후보의 마지막 그 대선으로 가는 길에 발목을 잡는다는 그런 부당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이례적인 건 뭐냐면 검찰 특별수사본부도 오늘 해명을 하나 내놨는데 해당 보도를 한 언론사와 저희는 접촉한 사실이 없습니다라고 해놨더라고요. 결국은 검찰은 자기네가 말한 거 아닙니다 이렇게 해명까지 하고 나선 건데 이건 검찰이 또 어떤 정치적 의미를 둔 걸까요?
뭐 유승민 후보의 입장에서 들었을 때는 더더욱 이것이 정치 공작이 아니냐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유 후보 같은 경우는 검찰의 뭐, 뭐 검찰의 겨냥해서 비판하는 걸 수도 있고 오히려 또 다른 후보들을 지목하는 것일 수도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좀 명확하게 검찰에서 문제가 있는 거면 밝혀지고 해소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찌됐건 간에 의혹이 제기됐으면 그 의혹의 실체가 어떤 건지 명확하게 밝힐 필요가 있는 것이겠죠.
그렇죠.